안녕하세요. 비부명리 감명실전 비결. 어제는 관살이 과다한 사주의 특징에 대해서 공부를 하셨고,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으로 합정을 할수록 재앙이 발생하는 사주도 있다, 이러한 제목을 만들게 되었는데, 합정을 할수록 그 가정의 기쁨이 되고 행복이 되어야 할 것인데 이것이 재앙이 발생하는 사주도 있는 것이 사실이다. 또한 음양 부정에 걸려서 정말 큰 재앙이 발생하는 사주도 있다. 그러한 구조는 어떠한 구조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겠는데, 남자 사주였을 때에 이러한 부분이 합정을 할수록 재앙이 발생하는 사주라면 어찌 보면은 저주받은 그러한 사주와도 같을 것이다. 어떠한 방법이 없는 그러한 격이다. 그 이유는 어디에 있느냐면 나의 인생 무대 성능력이죠. 이 성능력의 대상은 남자 사주에서는 신금일간이기 때문에 신금일간, 그리고 월지, 그리고 이 남자의 관다신약이, 또 어저께는 관다 사주를 공부를 했는데 칠살격 신약이다 그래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 나의 인생 무대는, 또한 나의 성능력은 남자가 됐던 여자가 됐건 그 성능력은 식상이다 그래요. 그 식상이 여자는 성능력에 대한 대상이 관살이고 남자는 틀리다. 성능력에, 그러니까 식상 성능력이 베푸는 재성, 그 재성이 능력의 대상이다. 성능력에 대한 대상, 재성이 죽어버리거나 없거나 무재성이면 이 식상을 써먹는 여자의 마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되고 이것이 문제가 된다. 그래서 남자나 여자나 식상 성능력에 문제가 되면은 여기에서 발기부전이 발생한다 그래요. 또는 그 성적인 문제, 또는 그 여성 산부인과 질환의 문제, 그래서 이런 부분이 많이 생기는데 이 사주에서는 정계가 만났다.
이러한 상태인데 아주 이 사람은 만난 구조의 배치가 이 신금일간으로서 자기가 싫어하는 기토를 만났고 계수를 만났다. 천간의 배열로 본다면 정화생 기토, 신금생 계수, 그래서 썩 괜찮은 구조 같은데 신금일간 당주 입장에서 보면은 바로 옆에 이 신금에 근접한 기토가 있기 때문에 습토 생수의 관계일 뿐이다. 그냥 굳은 비가 부슬부슬 내려서 논밭에 비가 내리니 논밭에 물길이 흘러내려서 썩은 물, 냄새나는 물, 똥물, 이러한 물들이 신금 보석에 빛을 반사할 수 없도록 만들어 버리니까 최악의 구조 배악과도 같다 그래요. 더구나 관살 과다한 신사일주이다. 관살과다에서 사, 사, 사가 여기에서는 자영을 해가지고 있는 이 정화가 모든 힘을 득하고, 그래도 다행인 것은 기토가 신금을 파극하지 않도록 중앙에서 돕기 때문에 다행은 다행이지만, 그러나 이 정화가 빛을 발하게 되는 순간 신금은 형질 변경으로 깨어져 버린다. 그래서 어떠한 방법이 없는 그러한 상태이다. 특히 여기에서는 무신대운에는 그래도 무토가 그래도 이 화설생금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고 신금이 나타나서 사신합수로 계수를 생하기 때문에 초반 무척 좋았던 그러한 과정에서 평온하게 지내다가 정미대운이 들어오고 난 이후부터 아주 맑은 날씨에 폭풍 한설이 쏟아지는 것과 같다. 이 정화는 이 계수를 완전히 없애버린다. 정화의 열기로 인해서 이 계수는 증발해버리는 그러한 상태가 되고, 이 미토는 더더군다나 여기에서 이 계수의 임묘신이다. 그렇게 해서 이 계수를 완전히 바닥내버린다. 그러면 신금의 인생, 무대, 성능력, 나타남, 자기 자신의 행동을 해야 할 모든 것들이 공부를 잘할 수 없고 모든 것을 잘할 수 없으며 자칫 사망의 길로 들어가는 신금이다.
그러면은 정미대운 공부를 환경이운을 완전히 망쳐버리고 은둔자가 되거나 이것은 정신병원에 감금이 되거나 병신이 되거나 어떠한 방법이 나오게 되게 될 것이고, 병오 대운이 오게 되면은 이런데 이 신금이 신사로 왔고 병오가 여기에 오게 되면은 이 신금이 이것은 병화와 합을 하는데 누구와 합을 하냐? 완전 흉신, 악살, 적군의 세력에 신금이 합되어서 끌려가 버린다. 끌려가 버리고 이 계수는 병오에서 증발이 되어서 흔적조차 찾을 수가 없다. 그래서 이 신금은 완전히 없어져 버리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때 아무리 늦어도 병오대운 사망한다. 빠르면 정미대운 사망한다. 이러한 사주가 단명살 타고난 사주다. 즉 이 사주의 단명살이라 하면 일찍 빨리 죽는 것을 상징하는데 신사일주의 내 일지와 같은 사사사가 되어 있는데 구조 배합이 틀렸다. 여기에서도 사유합, 여기에서도 사유합, 이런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사사가 차라리 자행을 해서 해수를 불러오면은 이 계수의 힘이 되고, 그래서 이 계수가 힘을 바탕으로 온도 조절을 이루게 되고 오히려 좋았는데 이 중간에 유금이 끼어서 사유합, 사유합 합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 사사가 해수를 불러오지 못하는 이러한 사주다. 그러기 때문에 이 신금 입장에서는 합정을 하면 할수록 여기에서는 문제가 누구냐, 여기에서는 처가 누구냐, 이것을 봤을 때 이 계수가 처다 그래요. 계수가 처성이 되는데 신금과 계수가 합을 해서 합정을 하면 할수록 여기에서는 재앙이 발생하게 된다. 이것이 이 사주의 주요 요체인데 이 부분 글을 읽어보면서 또 다른 설명들을 계속 이어나가 보시자고요. 합정을 할수록 재앙이 발생하는 사주도 있다. 정사년 기유월 신사일 계사시에 태어나서 식신제살격으로 이 계수가 용신이 되는 그러한 구조이다.
유월 신금이 건록격이지만 연관정화가 세력을 잡아 칠살격과 같은 형태이다. 명식의 일간이 요구하는 글자가 한 글자도 없으며 꺼리는 글자들만 이루어진 단명 팔자의 사주로 진취적 적극성이 없고 공부를 잘할 수 없는 사주이다. 열기로 작용하는 정화가 계수를 증발시키므로 당주의 인생 무대가 없는 것과 같아서 영특한 두뇌가 되지 않는 것이다. 이러한 경우 억눌린 반발심으로 폭발적인 성향이 나타나게 되는데 칠살격은 아니지만 칠살이 세력을 잡았고 일지사화가 기신에 합류하고 악살작용을 하고 있으니 참으로 답답한 팔자이다. 정화와 신금의 관계를 화소주옥이라 하는데, 화소주옥이란 불 속에다가, 즉 보석을 불로 다시 재련해서 만드는 불 속에 있는 주옥이다. 이런 뜻이 되겠다 그래요. 그래서 신금이 정화 열기의 형질 변경이 되므로 숨 쉴 수 없는 고통으로 작용한다. 칠살을 제복하는 계수가 시신으로 식신제살격이라고 하지만 여기에서 의문을 가지실 분도 있을 것이다. 식신이 여기에서는 아무런 힘이 없는 이 식신을 꼭 용신으로 잡아야 되겠느냐. 그런데 조건이 있다. 사주에서는 칠살격은 아니지만 건록격이다. 그러나 그 외적인 칠살격이다. 이 정화가 대세를 잡았기 때문에 최고 강한 세력에 격국에 이름을 붙이는 것이다. 칠살격은 제살하는 사주가 제일 반갑다. 그러기 때문에 여기에서 제살하는 칠살격은 꼭 관인상생이 아닌 살인상생이 아닌, 물론 살인상생이라고 얘기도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가 않다. 칠살격이기 때문에 제사를 해야 되는 식상이 용신이다. 어떠한 글자가 여기에 투간되어도 투출되어도 식상이 용신으로 변화가 된다 그래요. 왜냐하면 제살격이니까. 여기에서 아셔야 할 것은 관성이다 그러면 관인상생이 되고 칠살이다 그러면 제살격으로 넘어가는 격국에 정해진 율법과 같은 이러한 격이다. 없다면 모르겠지만 없다면 살인상생을 쓰겠지만 있기 때문에 이 계수를 쓰는 것이다. 이 계수가 뿌리도 없고 근도 물론 없다. 이 유금에 그래도 금생수로 생하는 이 기운을 먹고 사는데 이미 죽어 있다. 계사로 왔기 때문에 죽어 있는 것이며, 또한 이 계수는 아주 품질이 이상한 게 사중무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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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의 무토와 기토에 무죄가 있는 여자이다. 많고 많은 남자들을 숨겨둔 그러한 여인에 해당을 하는데, 그 여인은 정, 정화생 기토, 기토생 신금, 신금생 계수, 유월이기 때문에 유월에서 힘을 그래도 어느 정도 갖게 된다. 그래서 이 계수를 안 쓸 수가 없는 식신제살격이다. 그리고 사주의 격국에도 칠살격이기 때문에 제사라는 식신을 쓰는 것이다 그래요. 그래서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사주를 본다면 살인상생을 써야지 무슨 제사를 쓰느냐 얘기할 수 있겠지만, 이것은 격국에서 정해진 법칙이다 그래요. 기토는 계수의 안개비어 갯벌 땅으로 변하게 되고, 신금은 갯벌 땅에 뒹구는 가짜 보석으로 변하게 된다. 기토는 화극금의 통관신이며 정, 기, 신, 계의 연결로 살인상생을 하고, 계수는 칠살을 제복하니 흉중 길함도 있다. 그러나 이 사주의 문제는 신금이 세기의 사화에 사신발동이 되었고 의지하는 기토가 공망이며 신유공망의 희박 대패살이 되었다는 점이다. 즉 월지 공망이다. 일간이 공망은 아니지만 신금은 오로지 유금에 록군하게 되는데, 유금의 공망이니 신금 또한 공망과 같아서 일사무성 도로무공의 인생이 된다. 특히 월주가 비겁이 된 희박대패살은 부모의 환경이 불미하고 부모의 요구에 만족할 수 있는 자식이 되지 못한다. 또한 형제 동료들이 불미하게 되는데 귀신의 땅에 뿌리내린 격이므로 부모와 고향을 떠나서 자수성가해야 되고 고아처럼 살아야 한다. 그러므로 고향에서는 성공하기 어렵다는 것을 뜻한다. 신금일간은 완성된 보석이므로 화기의 단련을 요구하지 않는다. 특히 열기로 작용하는 정화는 꺼리며 병화라 할지라도 열기로 작용한다면 관살이 악살로 작용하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병정화는 어느 경우라도 빛으로 작용하여 신금 보석의 조명 등으로 작용해야 쓸모있는 보석이 된다. 유월 계수이지만 통근처가 없으므로 칠사를 제복시키는 힘이 너무나 무력하다. 정화를 제어하지 못하고 수증기로 작용할 뿐이어서 왕신 대노 현상이 발생하므로 문제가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악살이 되는 정화가 년주에 있으니 청년기에 큰 화액을 만나게 된다. 남녀 누구나 자기 사주에서 공망이 된 것과 없는 오행을 찾아 헤매는 성격이 형성되는데, 그러므로 당주는 여자와 재물집착이 매우 강하고 은둔자의 성격으로 나타난다. 그런데 이 사주는 무재성으로 처는 과연 누구인가? 무재성 사주에서 용신이 처성이라는 법칙을 적용하여 계수가 처가 되고 정화는 자식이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음양부정 또한 합정을 할수록 어려운 것이 이 정화가 자식이 되고 계수가 처가 되기 때문에 이미 상극이 되는 그러한 관계이다. 여기에서 모든 부분이 음양이 어긋나 버린다 그래요. 그런데 처성인 계수는 계사로 왔고 자식인 정화는 정사로 왔으며 당주는 신사로 왔다. 이 경우 부부 합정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정화 자식을 형성시키게 되는데, 정화는 당주 신금을 녹이고 계수는 증발되어 죽어가는 형상으로 나타나니 이것이 음양부정에 해당한다. 즉 합정을 하면 재앙이 발생한다는 이야기다. 또한 계수는 수증기로 증발하여 신금의 망신살로 작용하게 되는데, 이것은 당주가 여자를 만나기만 하면 망신을 당하고 불측의 재앙을 만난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다. 왜냐하면 기토의 갯벌 땅에 비가 내려 흙탕물을 뒤집어 쓰는 신금이 되는데, 어떠한 경우라도 신금은 기토와 계수를 만나면 흉하다. 처성인 계수의 품질 검사를 해보면 업인살로 온 계수이다. 사와 태지의 계사로 와서 사유합으로 유월 병지를 만나니 이미 계수는 죽음 목숨과 같다. 또한 세계의 사중무토에 명합되어 내 처인지 형제의 처인지 동료의 처인지 구분이 안 되는 여자이며 재혼 삼혼을 해야 하는 여자가 인연이다. 이 경우 의초의부하는 삶을 살게 되고 이별사별, 부부의 해로 불과하며 사별하는 처가 있을 것을 상징하고 신금 보석에 서리 안개가 끼게 하여 망신살을 만들고 보석의 값어치를 하락시키는 여자가 인연이다. 또한 이러한 여자에서는 이 남자에서는 뿅 갈 수밖에 없다. 여자 입장에서. 이 여자는 성격적으로 나타나는 게 신금이 없으면 자기는 죽은 목숨이 되기에 이 신금에 목숨 걸고 신금이 하는 말이라면 네네 그러세요. 당신 말이 맞아요. 네네 당신 뜻대로 하세요. 이러한 여자를 만난다. 그러니까 신금은 그 여자의 목숨 걸게 된다. 왜냐하면 남자들의 속성이 자기 말을 믿어주고 잘 들어주는 여자한테는 온 정신이 그 여자한테 가고 자기 말을 거역하고 그 배척하는 여자들한테는 내치는 그러한 성격이 있다 그래요. 전체적으로 그 남자들의 성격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가 여자한테 죽고 못 살고 이 여자도 남자의 말에 죽고 못 산다. 남자 없이는 자기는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하다 그래요. 그래도 어쩔 수 없는 것은 당주는 이 여자로 인해서 생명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하여간 당주는 단명살로 태어나 질병 체질로 빠르면 정미대운에 흉액 살이 발동하여 세용하게 된다. 특히 월주공망이 비겁이 되었고 시박 대배살인 경우 어쩔 수 없이 유금에 통군해야 하고 유금이 생하는 것을 먹고 살아야 하는 계수이다. 이 유금은 또한 이것이 공망이 되었는데 이 공망된 이 땅에다가 뿌리를 내리고 살아야 하니까 미치고 발짝 뛰는 그러한 팔자와 같다 그래요. 그래서 신금과 계수는 죽은 목숨 없는 사람과 같은 사주의 격국이다. 십사 세 정미대운은 정화의 통군처로서 계수를 증발시키며 미토는 계수의 묘신 발동이 되니 생사의 갈림길이 된다. 이 계수는 혈액이고 신장이 되는데 건강상으로도 사망하는 운과 같다. 정미대운은 정화가 미토에 홍영고가살을 타고 와서 제사라는 계수를 미토에 입묘시키고 극비운으로 생명수를 논하는 대운이다. 어느 사주나 식신은 수복을 암시하는 글자로 식신이 깨지면 밥그릇이 깨지는 신병 신액이라고 말하게 되는데 정화가 악살로 변하여 계수와 신금을 파극시키는 형태이다.
이 당주는 십팔 세 갑술년 신금이 정재가 되는 갑목에 여자를 만나게 되었고 이성간의 사랑에 눈뜨게 되었다. 그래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성간의 사랑에 눈뜨게 되었다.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어서 이제는 대학교를 가야 되니 실력은 나오지를 않고 부모의 기대를 만족시켜 줄 수 없고 충족시켜 줄 수가 없으니 농약을 사다 놓고 두르니 죽으니 받거니 파이팅 하면서 원샷 하고 나서 똑같이 그 장희빈 쓰러지듯이 쓰러져 버렸다 그래요. 그것이 십구 세 을해년 해사충의 쇄신 왕충으로 사절지를 발동시키니 남녀 동반자살로 생명을 끊었다. 그런데 사주의 운기와 고등학생, 대학교 들어가는 그 아빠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어떻게 착착착착 맞아 떨어졌는지 이 부분도 참 신기하다 그래요. 그래서 이미 이 사주는 신사일주로 태어나 사신발동이 되었고 계수 또한 묘신발동이 정미대운에 죽는 팔자인데 계수 여자를 불러다 동변 자살한다는 것이 사주팔자 못 벗어난다는 것이 참으로 묘하고 묘한 일이다 그래요. 자, 오늘은 합정을 하면 할수록 흉하게 되는 그런 팔자도 있다. 이 부분을 설명을 하였고, 자, 오늘도 좋은 공부 되시기를 원한다 그래요. 좋은 깨달음 이루시고 좋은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파이팅!